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일월 모의고사 삼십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성수여고 일 학년 일 학기 기말보, 기말고사 범위라고 해요. 그래서 가볍게 해보고 속도가 좀 빠르면 유튜브에서 재생 속도 좀 느리게 해서 보시고요. 독해는 스스로 할 때까지 여러 번 반복해 주세요. 삼십 번입니다. 당신은 가끔 느낍니까? 당신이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당신의 삶을요. 마치 깊게 안쪽에 무언가 사라지는 것처럼요. 그것은 왜냐하면요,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그 밖의 삶을요. 우리는 허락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영향을 미치도록요. 우리의 선택이에요. 우리는 시도하는 중입니다. 어, 만족시키려고요. 그들의 기대를, 기대를요. 사회적 압박은요, 속이고 있습니다. 슬래시는 즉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즉, 자, 우리는 모두 영향을 받습니다. 알아차리는 거 없이요. 그것을. 우리가 깨닫기 전에 우리가 잃어버리고 있다고요. 소유권을 우리의 삶에. 우리는 결국 부러워, 부러워하게 됩니다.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사는지요. 그때 우리는 단지 볼 수 있습니다. 더 녹색의 풀, 풀, 숲을, 풀을요. 우리의 것은 결코 좋지 않다고요. 충분히. 다시 얻기 위해서는요, 그러한 열정을 그 삶에 대해서 우리가 원하는, 우리는 회복해야 합니다. 통제권을요, 통제를요, 우리의 선택에 대해서. 어떤 누구도 당신을 제외하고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당신이 살지요. 그러나 어떻게요? 첫 번째 단계, 그 제거하는 기대들을, 그런 단계는 다루는 것입니다. 어, 대하는 것입니다. 당신 스스로를 친절하게요. 당신은 진심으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요. 만약 당신이 사랑하지 않는다면요, 당신 스스로를 처음이에요. 우리가 받아들일 때 누군지 우리가 우리라는 존재를, 거기에는 여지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에 대한. 삼십이 번입니다. 어, 법칙, 수요의, 수요의 법칙은요, 그건 바로 수요, 제품에 대한, 그리고 서비스에 대한 것은 증가합니다. 가격이 떨어질 때요. 그리고 수요가 떨어집니다. 가격이 증가할 때요. 기펜재는 특별한 유형의 제품입니다. For which 해석하지 마세요. 어떤 제품이냐면 전통적인 법칙, 수요에 대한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바꾸는 것 대신에 더 싼 대체물로 소비자들은 수요합니다. 더 많이, 뭐 요구합니다. 더 많이 해도 되고요. 수요합니다. 더 많이요. 기펜재를요. 가격이 증가할 때, 그리고 더 적게요. 그들을 가격이 감소할 때는요.
예시를 들어보면요. 쌀, 중국에서 쌀은요, 기펜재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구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을 적게요. 가격이 떨어질 때. 그 이유, 이것에 대한 이유는요. 가격, 쌀에 대한 가격이 떨어질 때 사람들은 갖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돈을 소비하는데 다른 유형의 상품에 대해서요. 뭐 고기 같은, 그 뭐 유기, 아, 유제품 같은. 그리고 그러므로 바꿉니다. 그들의 소비 패턴을요. 반면에 쌀 가격이 증가할 때 사람들은 소비합니다. 더 많은 쌀을요. 삼십삼 번입니다. 한 연구에서 Princeton University에서 천구백구십이 년 연구 과학자들은 살펴봤습니다. 두 개의 다른 그룹의 쥐들을요. 한 그룹은 만들어졌습니다. 지적으로 우월하게요. 수정함으로써 유전을요. 글루타민 산염 수용체를요. 글루타민 산염은요, 뇌 화학 물질입니다. 필요한 배우는데요. 나머지 그룹은요, 유전적으로 조정됐습니다. 지적으로 열등하게. 또한 행해졌습니다. 수정함으로써요. 유전자를요, 글루타민 수용체에 대한. 똑똑한 쥐는 그때 길러졌습니다. 표준 우리에서. 반면에 열등한 쥐는 길러졌습니다. 큰 우리에서 장난감이 있는, 그리고 운동용 그 바퀴가 있는, 그리고 많은 사회적 상호작용과 함께요. 연구 끝에 비록 그 지적으로 열등한 쥐들은 유전적으로 장애가 있지만 그들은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잘 이렇게 하면 돼요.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잘. 그들의 유전적 우월한 것, 것만큼요. 유전, 그들의 유전적으로 우월한 것들만큼. 이것은 진정한 승리입니다. 양육에 대한 천성보다요. 유전은요, 켜지고 꺼집니다. 바탕으로요. 뭐의 바탕으로요? 우리 주변에, 주변에 있는 것을 바탕으로요. 공부도 하면서 운동도 하고 활동도 해야지 공부도 잘 된다 이 얘기죠.